그 한순간을 위해 가난한 내 영혼 바치리. 인정할 수 없어 너의 음악 지루하고 딱딱한 보여줄게 반드시 최고가 될 거야. 그건 바로 나야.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작곡가 겸 음악감독 편준원입니다. 맨 처음 음악을 시작했을 때 나름대로의 자신감 상승을 위한 저만의 방법이기도 했고, 어떻게 보면 어, 강박관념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음악의 백 퍼센트가 아니라 백이십 퍼센트 미쳐있다, 이런 이야기들을 사람들에게 늘 하곤 했었어요. 십 년이 지난 지금도 그 신념을 지키려고 항상 새로운 시선과 새로운 감각을 찾으려고 늘 고군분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천십일 년도쯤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뮤지컬 배우라는 직업이 굉장히 멋있어 보였었어요. 정말 일도 모르는 상태에서 오디션을 많이 보러 다녔는데 키네마 보이즈라는 작품이었는데, 그 작품에 운이 좋게 앙상블로 데뷔를 하게 됐었어요. 배우 생활을 해보니 배우는 나의 길이 아니구나, 이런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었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배우를 그만두고 이 프로덕션 안에서 음악감독이라는 직업을 알게 됐었어요. 그래서 그 음악감독이라는 직업에 대한 매력을 느꼈고, 또 제 본업이 또 작곡가이기도 하고, 이천십오 년도에 실력을 가-, 갈고 닦고 있는 도중 봄봄이라는 작품으로 작곡 음악감독으로 정식으로 데뷔를 하게 되었습니다. 전체적인 작품 안에서 음악을 총 책임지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고, 더 쉽게 얘기를 하면 음악으로 연출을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쉬울 것 같습니다. 공연예술 기반의 음악감독으로 말씀을 드리면, 작곡가와 연출자의 의도를 정확하게 캐치를 해서 특히나 작곡가와는 거의 일심동체가 돼야 되는 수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악에 살을 붙이기도 하고, 또 다이나믹이나 고조되는 부분들을 잘 살려서 감정선이 훨씬 더 증폭이 될 수 있게끔 날개를 달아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쉬울 것 같습니다.
제가 제일 최근에 했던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에 했던 라캄파넬라라는 뮤지컬 작품인데요. 대중음악 학생들과 어, 클래식과 학생들의 갈등과 화합을 그린 뮤지컬입니다. 결론적으로 클래식과 대중음악을 융합을 해야 되는 작업이었습니다. 명쾌한 해답이 나오지 않아서 너무 막막해서 제 식대로 손이 가는 대로 작곡을 했는데 다 쓰고 나니 저 자체도 이게 마음에 들지 않아서 그때를 회상해보면 참 내 인생은 이제 끝났다, 망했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 결과물을 들고 갔더니 가장 좋은 곡이다라는 평가를 해주셨더라고요. 저는 아직도 사실 그 부분이 이해가 가진 않는데 어쨌든 많은 분들이 굉장히 소름 돋는다고 표현을 해주실 정도로 극찬을 받았습니다. 작업실은 어, 대구 팔공산에 위치해 있고요. 각종 자연 친화적인 재료로 방음 공사를 하기도 했고 한 십삼 평 규모의 저만의 작업실이 만들어졌습니다. 제가 주로 작업하는 메인 시스템들이 있는 곳이 있고, 그리고 업라이트 피아노도 있고, 한쪽에는 제가 주로 대본이나 이런 것들을 분석할 때 요긴하게 쓰는 데스크도 따로 있습니다. 뭐 서울에서도 작업을 하다가 악상이 막히거나 작업이 잘 풀리지 않을 때 저는 주로 이곳에 오는데, 산맥들도 보이고 새소리도 들리고 이런 것들로 기분 전환을 주로 많이 하는 편이에요. 이틀 정도 있다 보면 말끔히 다 해결이 됐던 것 같아요. 뭔가 이게 고정관념일 수도 있는데 심플함을 탈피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조를 바꾼다든지 템포를 바꾼다든지 아니면 박자를 바꾼다든지, 아직까지 실험 단계이긴 한데 대중적이면서 대중적이지 않은 그러한 오묘한 소리를 즐기는 것이 제 음악의 매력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장기적인 계획을 말씀을 드리면 아직까지 갈 길은 멀지만 예를 들어서 영화 음악도 하고 뮤지컬 음악도 하면서 대중음악 쪽도 활동하는 여러 장르를 다 넘나드는 다양한 장르를 구사하는 음악인이 되고 싶습니다. 스무 살 때 음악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는데 늦게 시작한 만큼 남들보다 뒤처질까봐 좀 항상 그 불안함과 강박관념에 시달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오랫동안 한 하루 열 시간씩 이렇게 연습한 적도 많았고, 그러다가 한 재즈 블루스 책에서 본 일화가 있었어요. 아티슈라는 재즈 클라리넷 거장 연주자가 있는데, 이 거장 연주자에게 한 팬이 다가와서 자기는 클라리넷에 재능이 없는 것 같다, 그래서 음악을 그만두려고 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팬에게 말하기를 당신이 십 년 동안 하루에 열 시간씩 연습을 해보고 이 십 년 후에 나를 다시 찾아와서 당신이 재능이 없었는지 말을 해보시오. 이 문구에서 저는 또 많은 꿈과 희망을 얻었고, 이제 앞으로 음악을 하게 될 분들에게도 이런 꿈과 희망을 잃지 않고 최선을 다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